아이스 먹.
무슨 매운탕이에요?
엄마처럼.
엄마 그 저기 아까 보니까 뭐 생태 동태면은 넣어도 돼요.
아리.
예? 에, 귀엽다. 어, 애기는 이렇게 웃어야지. 어. 어? 태아 씨, 태아 씨, 태아 알아요? 어? 너 이름이 태아예요? 그렇구나. 에? 에. 아, 딸꾹질해? 에. 에. 어, 아빠가 뒤로 가야 되겠다. 그럼 아빠가 뒤로 갈게요. 아, 예쁘다.
안 예쁘다.
누나보다 예쁘다. 귀엽다. 많이 귀엽다.
아니, 안 예쁘다.
그 누나를 한번 지금 잠깐 볼까요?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왜 안 돼요?
안 돼.
어?
안 돼.
아, 어? 발 갖고 놀아? 아까 주먹 먹으면서 놀고, 발 갖고 놀고. 발가락도 먹는 거야? 응, 발가락도 먹어요? 어. 응. 너 뛰어다니지 마라. 다친다. 어? 어? 와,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알았어. 자, 재밌었어요?
안 재밌었는데요?